외딴 시골 마을에 발생한 도끼 연쇄 살인사건. 살인사건에 대한 공포로 마을 사람들은 외출을 꺼리고 마을 유일의 배달업종인 피자 가게는 정신없이 바빠진다. 아르바이트생은 여자친구의 도움을 받아 마지막 배달을 하게 되는데, 하지만 피자를 받은 할아버지는 돈을 주지 않고 집으로 들어가 버린다. 아르바이트생은 돈을 받기 위해 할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가는데, 하지만 할아버지는 집으로 들어온 아르바이트생에게
누구냐고!
으아! 으, 왜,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르바이트생이 당황해 쓰러진 것을 바라보던 할아버지는 곧 몸을 돌려 빠르게 주방 쪽으로 사라졌다.
아, 심장 터질 뻔했네. 도대체 저 할아버지는 뭐야? 귀신은 아닐 거고. 정신이 이상한 건가?
아르바이트생은 한시라도 빨리 이 집에서 나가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너무 긴장했었던 것일까? 몸이 생각대로 움직여주지 않았다.
빨리 서둘러야 돼. 빨리.
그런데 그때 주방으로 사라졌던 할아버지가 거실로 나오는 소리가 들렸다.
야, 너 누구냐고!
으, 으, 으아!
아르바이트생은 급하게 밖으로 나와 할아버지가 나오지 못하게 문을 막았다. 혹시라도 그냥 도망친다면 차까지 쫓아올지 모른다. 그렇다면 여자친구까지 위험해질지 모른다. 이 정신 나간 할아버지를 여기서 막아야 한다. 할아버지의 행동은 점점 과격해졌다. 아르바이트생은 이대로 있다간 정말 목숨이 위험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때 칼을 휘두르던 할아버지의 행동이 잠시 주춤해졌다.
으아!
여자친구는 기겁을 하며 뛰어오는 남자친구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지만 남자친구는 다짜고짜 출발하라며 소리만 칠 뿐이었다.
밟아! 밟으라고!
이상한 할아버지의 공격이 있었다는 아르바이트생의 말에 여자친구는 얼굴이 굳어졌다. 그때 남자친구의 전화가 울렸다. 배달 갔어? 사장이었다.
아, 아직 그게...
아직 배달 안 했지? 다행이다. 배달 주소가 잘못됐어. 그냥 취소하기로 했으니까 피자는 집에 가져가서 먹고. 아, 내가 준 주소로는 절대 가지 마. 할아버지가 치매기가 있어서 주변 이웃들도.
사장과의 전화를 끊은 아르바이트생은 여자친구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그 말을 들은 여자친구도 안심했는지 긴장했던 표정이 풀어졌다. 치매가 있다니. 피자를 받은 것을 잊어버리고 돈을 받기 위해 집으로 들어간 것을 강도로 오인했을 수도 있구나. 긴장감에서 해방된 뒤 두 사람은 한참을 웃었다. 꼭 공포의 집을 찾아간 것 같은 그런 경험이었다. 두 사람은 모든 것을 잊고 데이트를 떠나기로 했다. 여자친구는 좋은 데이트 장소가 생각났다고 했다. 아르바이트생은 무조건 좋다고 했다. 여자친구가 원하는 것은 언제나처럼 뭐든지 할 수 있다고. 기존에 정해둔 장소 대신 두 사람이 찾아간 곳은 바로 피자 배달을 갔던 그 할아버지의 집이었다.
근데 데이트 장소 바꿔도 되겠어? 이 동네에서 일 벌어지면 내일부터는 나 더 바빠질 텐데.
여자친구는 괜찮다며 아르바이트생을 달래주었다. 여자친구는 오늘은 특별히 데이트를 두 번 하자며 두 번째 데이트 장소는 피자 가게 사장님 댁이라며
그거 좋은 생각인데?
두 사람은 지문 방지용 장갑을 끼고 각각 도끼를 든 채 할아버지의 집으로 향했다.
그런데 어떡하지? 피자 가게 사장님이 데이트 당하면 내가 용의자가 될 건데.
괜찮아. 다 방법이 있어. 우리 집에 한 번도 안 와봤지? 다음 주에 우리 집에 놀러와. 멋진 냉동고를 보여줄게.
생일 선물로 아버지에게 차를 한 대 선물 받기로 했다. 비록 중고차이긴 했지만. 이 정도면 공짜죠. 내비게이션도 최신형이고요. 그날 저녁 차를 뽑은 기념으로 여자친구에게 드라이브 가자며 연락을 했다. 이 차 예전 주인이 제일 마지막으로 갔던 곳이 어딘지 궁금하다며. 음, 이 밤중에 어딘지도 모르는 곳을 간다고?
안 돼! 내리지 마. 절대, 절대 내리지 마.